1800년 후반에 이제 영국에서 이제 고고학 탐사팀, 팔레스타인 고고학 탐사팀을 팔레스타인에 보냈어요. 보내고 이제 이 사람들이 고고학자들이 이제 실제로 이 다윗성과 팔레스타인을 발굴하기 시작하면서 아, 다윗이 세운 다윗성이 이쪽 위치구나라는 위치를 이제 확인하게 된 거죠. 우리가 이제 여기 다윗 성터를 보면 굉장히 이제 이거를 이제 고고학적인 용어로 large stone structure, 그러니까 큰 돌 구조라고 얘기를 해요. 보면 이게 굉장히 구조가 크죠.
음,
이거는 개인 집의 용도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큰 구조는 공적인 장소라거나 이게 왕궁터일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개인적인 집 구조는 굉장히 작아요. 밑에 가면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논쟁은 많아. 이게 진짜 과연 다윗의 집인가, 이게 맞는가, 아니면 이게 피해인가라는 논쟁이 많지만은 어쨌든 여기가 BC 10세기 다윗이 세운 성 왕궁 터라는 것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고고학자들이 네, 인정하는 내용이고요.
인정을 하는군요.
그리고 또 하나 보면 여기서 발견된 게 저게 이제 기둥 column이라고 하죠. 기둥 위에 끝에 여기 네모난 큰 거 있잖아요.
Que esse lugar, gente não queira vir para cá que é tudo cheio de cabeça.
기둥을 받치는 거. 이게 저게 뭐냐면 야자수예요. 야자수 꼭대기에 보면 야자나무가 이렇게 옆으로 나온 그물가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건축 양식 중에 이오니아 양식이라고 있는데 저런 양식들이 그 고대 시대 때, 나랑 시대라든지 그 고대 건축 시대 때, 그러니까 다윗 시대 때 이제 저런 양식을 이런 거예요.
Zombaria entre os arqueólogos, tem duas escolas de arqueologia.
그러면서 이제 건축학적으로 보면 저런 이제 기둥의 column들을 보면서 시대를 측정해요.
Uma que a gente chama de minimalista e uma que a gente chama de maximalista. A maximalista é aquela que tenta, que vai trazer informações sempre para provar que a dinastia de Davi e tudo que tem para trás é de fato, é real.
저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이제 BC 10세기 다윗의 시대와 일치를 하는구나라고 그렇게 보는 거죠. 이게 뭐 구체적인 단 하나 3년에서 3300년에서 한 BC 한 2300년, 그리고 다윗이 BC 10세기 사람이니까 그때까지 살았던 여부스 그 족속들이 세웠던 그 성벽의 이제 잔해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앞에 있는 요거를 느헤미야 성벽의 잔해라고 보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이제 바벨론에서 멸망되고 70년 포로가 있다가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너희가 너희 고토로 돌아가서 다시 성전도 짓고 이렇게 뭐 성벽도 재건하고 이제 요걸 허락을 해줬잖아요. 그 스룹바벨과 이제 느헤미야가 와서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죠. 그때 느헤미야가 재건한 성벽의 흔적이라고 이제 보는 거죠.
음,
그냥 뭐 봐서는 <laughs> 잘 모르죠. 어쨌든 이제 고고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더 이렇게 절벽이 가팔랐다고 보는 거죠. 그 절벽 위에 이제 다윗의 성을 세운 거죠.
음, 음, 음.
이것도 어쨌든 그 성벽, 다윗 성의 이 성벽 잔해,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 시대 때 이스라엘 집 구조. 그러니까 이스라엘 시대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았던 특이한 집 구조가 있는데 사방 구조가 있거든요. 방이 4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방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는 지금 완전히 복원된 건 아니에요. 완전히 복원된 건 아닌데 집 구조가 방이 4개가 있어. 그래서 딱 들어가면 여기 중간에 이제 거실처럼 방이 있고 좌우에 또 방이 하나씩 있어요. 좌우에 방이 하나씩 있고, 그래서 주로 왼쪽은 가축들이 이제 있고 이제 먹이를 먹는 거고, 오른쪽은 부엌이라든지 이제 곡식을 저장하는 장소예요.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가면 거기가 침실이에요. 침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시편 이런 데 보면 네 아내는 뭐 내실에 뭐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그 안방의 포도나무, 그런 표현이 많아요. 그게 이제 이 이스라엘 집 구조로 봤을 때 이런 구조가 있어요. 딱 들어가서 침실은 안쪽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딱 들어가자마자 이쪽에 거실이고 여기 기둥이 세워져 있죠. 좌우에 기둥으로 파티션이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오른쪽은 뭐 식당 비슷한 거, 왼쪽은 이제 그 가축들, 그리고 2층도 만들어져 있어요. 2층. 이게 이제 전형적인 이스라엘 집 구조, 사방 이제 구조라고 보는 거죠. 이게 이제 이스라엘 전역에 이런 구조들이 엄청 많이 발견되고, 이게 성경에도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제 많이 나오죠. 이게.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어쨌든 그 다윗 시대 때부터 있었던 이제 이스라엘의 집 이제 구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경사가 되어 있으니까 이제 밧세바가 이런 데서 목욕하고 하면 이제 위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예. 이게 뭐 지금 정확하게 좀 구조가 되진 않는데 어쨌든 들어가서 집, 그리고 무덤. 여기 이제 실완 마을이라고 이제 아람 마을 사람들이 사는 못 사는 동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 꼭대기 저희가 멸망산. 여기가 솔로몬이 여기서 이제 우상을 숭배하고, 예, 여기서 하나님을 진노를 일으켰던 멸망산. 이게 제일, 제일 높죠.
이쪽이 기혼샘이 있는 곳이고, 다윗이 이곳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여부스 족속을 물리친 그런 장소입니다. 몰래 다윗성이 먼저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그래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제 지금의 예루살렘 성이 만들어졌고, 저 위쪽으로, 바로 위쪽으로 결국 그 솔로몬이 솔로몬 성전을 완성하면서 지금의 예루살렘 성이 만들어졌다고 그럽니다. 이 앞쪽이 기드론 골짜기 아래가 기고요. 그 저 위쪽은 감람산 쪽이고, 지금 기드론 골짜기 바로 아래를 이렇게 보고 계시고, 그 위쪽으로 이렇게 쭉 보면 무덤들, 구멍들은 다 현재 무덤들로 돼 있고, 이쪽은 다 아람 마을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다윗성이 이렇게 바라보면서 위에서 아래로 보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식으로 보면서 밧세바가 이렇게 목욕하는 것을 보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